안녕하세요. 이소장티비의 이소장입니다. 제가 오늘은 대명 지하철역과 남대구 홈플러스, 중앙시장, 그리고 대명초등학교 주위에 있는 투룸, 풀옵션 투룸 월세가 나온 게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층수는 이 층이고요. 보증금 오백에 관리비 포함해서 삼십칠만 원입니다. 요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예, 거실입니다. 거실은 사 미터, 사 미터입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 옆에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에 창문이 나 있어 가지고 환기가 엄청 잘 됩니다. 방향은 동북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 바로 옆에 방입니다. 방은 사 미터, 사 미터입니다. 입주는 즉시 가능합니다. 베란다 겸 세탁실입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